이 점 일 미터 들어갑니다.
아홉
너무 빨리 왔지? 아홉 시 사십 분이지.
아홉 시 사십 분. 왜 한 시간 반 커피 한 잔 사고.
계단으로? 은세티!
나 손잡고 같이 가.
아빠랑 손잡고 가자.
나 엄마야, 나 엄마.
어? 웬일이니? 웬일이니? 왜?
야, 엄마 가족끼리 그 미숙고자 있으면 안 돼. 오빠도 먹을 거야?
네, 배고파요.
커피 먹을 거냐고.
아, 한 잔만 안. 사랑해. 뿅, 뿅. 사랑해, 하트. 뿅. 둘이 윙윙윙윙. 갈매기, 갈매기 봐. 스타벅스. 우리 제주도 마라도님이 주신 쿠폰으로 한 잔 샀습니다. 짜잔짠. 블랙머니도 재밌을 것 같은데. 은세, 팝콘 스멜. 좋아, 좋아. 무선 충전기는?
무서워.
아, 내려주라고?
무섭다고.
말 먹으면 빵이야.
무섭다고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은 저쪽이야. 칠, 팔, 구, 십은 저쪽이다.
어, 잠깐만. 언니한테 전할 소식이 있어. 듣기 싫어. 저리 가. 제발 좀 나를 내버려둬. 지금 이 행복을.
뜻이 어땠어요?
재밌었어.
재밌어요? 왜? 뭐 있어? 마지막 있어?
몰라.
몰라?
다음 주에 포드 앤 페라리야.
뭘 재밌었습니까? 우리 아이들. 점심엔 국밥 산동반점.
들어. 들어와, 들어와. 재준이야, 별 차이가 안 납니다. <laughs> 몸무게도 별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렇지요? 아주 친구 같아요. 듬직합니다. <laughs> 우리 은세는 두 배예요. <laughs> 두 배예요.
싫어. 엄마가 주세요.
두 배. 우리 선이, 우리 선이, 우리 선이, 우리 선이 나란히.
아, 싫어, 아니야. 싫어.
어때요?
먹고 싶어요.
탕수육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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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고 싶어. 이거, 이거, 이거. 아니, 이거, 아니.
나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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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어, 이거, 이거, 이거.
저, 이거, 이거.
안 묻은 거 주래, 은세가. 은세 거.
오빠 국물에다 밥 말아 먹어봐.
아, 아, 또 그거? 뭐, 그, 뭐 젤리? 은세씨 맛있어요? 은세씨 맛있어요? 맛있어. 국밥.
밥 말아.
국밥.
응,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한 입 먹을래?
응?
왜?
재준이와 국밥 세트.
밥 말아? 은세야? 어? 어.
음. 아, 땀을, 땀을, 땀을. 오. 재준이 너는 은세랑 함께래. 깊은 잠 오십삼 분, 얕은 수면 다섯 시간 오십구 분, 총 토탈 여섯 시간 오십이 분 수면을 하고 이제 오후 근무 출근을 합니다. 짜잔, 짜자자자, 짜자, 짜.